Count it down. 4, 3, 2.
자, 지금은 다 같이 모여서 빙수를 먹고 있습니다. 빙수를 먹고 있는 소녀시대. 냠냠TV를 부러워한다는 소녀시대들. 그래서 지금 냠냠 잘 먹어요. 냠냠TV 같이 함께 먹어요.
냠냠TV.
냠냠TV.
재밌어. 냠냠.
어떻게 한다고요?
냠냠TV 냠냠. Do you want some 냠냠?
이거 먹어봐도 돼? 안돼 안돼 안돼. 돼지가 나타났다. 돼지가 나타났다. 빠밤 빠밤.
야, 좀 줘봐. 왜 그래?
음식을 주지 않는다고 화내고 있는 돼지 티파니. 그녀는 얼만큼 먹을 것인가?
에, 보여주세요 한번.
하지마. 보여주세요 한번. 오! 카메라 먹는 모습 다시 리플레이 해가지고 점점 확대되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편집해주세요.
너네 나와? 촬영 중인 효연이야. 여러분 어때요 맛이?
맛있어요.
제가 긴장을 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.
카메라 흔들려요.
웃지 마요. 저희 지금 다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
이게 나도 나오고 촬영도 하고 얼마나 일석이조잖아. 서연이 나와요? 윤아.
자, 효연 씨, 효연 씨.
네.
자, 윤아 씨 줌 좀 해주실래요? 윤아 씨 줌 들어가실게요. 윤아 씨.
잠시만요. 좀 아래로. 윤아 씨. 윤아 씨.
자, 태연 씨로 살짝 팬하실게요.
오. 수영 씨.
아, 감사합니다.
1, 2, 3, let's go!